열심히 하는 자에겐 성공이 올 것이다. Say!
내년엔 잘 될 거야 아마도. 택배가 도착할 걸 아마도. 여친이 생길 거야 아마도. 연애도 잘 될 거야 아마도. 동갑이 차 살 거야 아마도. 반론을 애날 거야 아마도. 머리가 자랄 거야 상구도.
모발 모발
기성인 모르겠어 아마도.
나도 진짜 모르겠어 뭐 할지. 당장에 오늘도 내일도 매 목표는 무조건 새 앨범. 설렘 가라도 그놈의 앨범은 하나만 더 내고 다콘의 월드도 게임만 자 들어는 는 버릇도 고치고 싶다. 주둥이만 터는 법 잠을 더 잘하면 노래도 뭐는 것 뿐 결혼은 그때도 많아는 즐기면 살고 있고 건강검진 혼자 받는 건 싫은데 같이 가자 오인수 골프나 치러 댕길래. 우리 그게 첫 번째 wishlist. 받은 사랑을 제대로 베풀고 싶어 officially.
아마도 택배가 도착할 걸 아마도. 여친이 생길 거야 아마도. 모두 다 잘 될 거야 아마도. 동갑이 차 살 거야 아마도. 반론을 애날 거야 아마도. 머리가 자랄 거야 상구도.
모발
기성인 모르겠어 아마도.
Merry Christmas and Happy New Year. 제가 나이를 한 살 한 살씩 먹어보도 저 이제 내년이면 마흔이었거든요. 근데 이제 만 나이 쳐서 다시 서른아홉이니까요. 확실히 한 군데씩 계속 아파요. 그래서 여러분들 건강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야지 우리가 공연 때 이렇게 오래오래 볼 수 있으니까요. 맞죠? 그런 의미에서 여러분들 진짜 혹시나 이 공연 도중에 힘드신 분들 있으면 무조건 이 손을 X자 위로 들어주시면 됩니다. 알겠죠, 여러분? 지금 제가 어떻게 케어를 일단 남자는 좀 손 좀 내리자. 네. 그 제가 요런 딱 분위기 좋은 그리고 딱 이 합심이 잘 되는 공연에 와서 해보고 싶은 노래가 하나 있어요. 저의 이천이십이 년도에 제가 어, 하는 일이 다 잘 됐어요. 막 공연도 진짜 많이 하고 했는데 노래 하나를 냈었어요. 근데 그 노래가 뮤비에 일억을 투자를 해서 우리 회사에서 제일 그래도 어느 정도 이렇게 많이 투자한 뮤비였는데 노래가 잘 안 됐어요. 네. 당연히 저도 항상 낸다고 잘 되는 건 아니거든요. 근데 이번에 진짜 에이오엠지에서 이 뭐라, 뭐라 해야 될까, 단체곡을 하나 만들어가지고 공연 때 다 부셔버리자 하는 마음으로 한 곡을 만들었었어요. 그게 티티에프유라는 노래인데요. Turn the fuck up이라는 노래예요, 여러분. 자, 여기서 Turn the fuck up 무슨 뜻이냐? 존나 놀자! 어.
분위기 존나 끌어올리죠. 약간 이런 거거든요. 근데 그 노래를 내자마자 분위기는 깔아앉았어요, 저희 회사에서. 물론 공연 때 이제 호응을 해주시는 분들이 계셔요. 근데 어쨌든 간에 제가 잠깐만, 애기가 있네? 예. 여기는 그 십구 금 공연 아니에요? 아니야. 미안해, 삼촌이. 어. 삼촌 그래도 나름 훌륭한 사람이야. 예? 중삼이라고요? 저기 한번 비춰주세요. 여기 한번 비춰주세요. 중삼 한번. 네네. 어디 있어요? 네, 저, 저기 비니 쓰신 분, 저, 네, 빨간 비니 쓰신 분. 살짝만 내려볼 수 있어요, 마스크? 아, 올려. 다시. 아, 아, 귀엽네, 귀엽네. 아, 귀여워서. 어쨌든 간에 여러분들, Turn the fuck up을 제가 hook을 하나 가르쳐 드릴게요. 쉬워요. Turn the fuck up, 에이, 우린 파리에. 좀 더 뛰어, 씨발, 정신 못 차리게. 요거 하나만 기억해 주시고 일단 hook만 해보겠습니다. Let's go!